안녕 얘들아. 오늘은 너희가 초콜릿을 만들어봤으면 좋겠어. 좋아, 한나. 챌린지 형식으로 겨뤄보자고. 음, 피스타치오 정말 맛있다. 오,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요리사야, 네 튼튼한 팔이 필요해. 좋아. 먼저 훌륭하구나. 블렌더로 피스타치오를 갈아줄게. 카파이피 반죽은 벌써 후라이팬에 올려놨단다. 이제 피스타치오 페이스트만 넣고 잘 섞으면 되겠어. 냄새가 엄청 고소하게 나는구나. 정말 예쁘다. 잘 섞어주자고. 오, 냄새 정말 맛있게 나는군. 셰프 집중해. 왜 이러니? 나는 시트에 맛있는 크림을 발라줄게. 몇 번 반복하면 케이크 기본이 완성이지. 생각보다 깔끔하진 않네. 넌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어서 네 음식에 집중하라고. 나 벌써 하고 있어. 그냥 초콜릿이랑 바닐라, 누텔라를 와플기계에 붓기만 하면 되는데 뭘. 알아서 익을 거야. 잘 보고 배우라고. 간편해. 흠, 나는 벌써 초콜릿으로 케이크 표면을 고르게 하고 있어. 이제 장식을 해주고 디테일하게 꾸며주면 끝이야. 내 초콜릿 몬스터도 완성. 내 케이크 어때? 멋지지? 오, 진짜 예쁘구나. 나는 핑크색 글레이즈가 입혀진 틀에 피스타치오 페이스트를 넣고 있어. 두바이 초콜릿처럼 하트 모양으로 만들 거란다. 손녀를 생각하면서 정성껏 만들었지. 위에 데코 조금 뿌려주면 완성이야. 어, 이 냄새 뭐지? 뭔가 타는 냄새가 나는데. 음, 맛있다. 어, 뭐야? 큰일이야. 뭔가 타고 있어. 누텔라 와플이 다 타버렸잖아. 완전 새까매졌어. 어떻게 이걸 살리지? 맞아. 초콜릿 시럽이랑 딸기 시럽 뿌려야겠어. 그러면 조금 나아질 거야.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많이 많이 뿌려주면 탄 맛이 가실지도 몰라. 먹어보렴, 우리 손녀야. 우린 다 했다. 우와, 진짜 많다. 하트 초콜릿, 초콜릿 케이크, 그리고 저건 와플이야? 음, 냄새가 너무 별로야. 먹고 싶지도 않아. 이건 패스하는 게 좋겠어. 와, 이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우와, 부드러워. 너무 최고야. 멈출 수 없는 맛인데 진짜 맛있게 잘 만들었다. 역시 셰프님 최고야. 이 하트는 뭐지? 맛볼까? 우와, 피스타치오 필링이네. 할머니 완전 맛있어요. 이번엔 할머니가 이겼어요. 고맙다, 사랑하는 우리 손녀야. 이번에는 무지개를 만들어 봐 주세요. 음, 멋지게 한번 놀라게 해볼게. 무지개라 뭐가 좋을까? 맞다. 채소들의 색깔이 다양하니까 브로콜리 먼저 썰고 그 다음은 당근. 훌륭해. 이제는 레몬 차례다. 노랗고 몸에도 좋지. 색깔이 정말 예쁘구나. 나도 한 조각 먹어볼까? 오, 셔. 정말 대단해. 오, 지나갔네. 이제 빨간 양파도 넣어볼까? 예쁘게 잘 썰어졌구나. 냄새 때문에 울면 안 되는데. 어, 나도 눈물이 날 것 같아. 얘들아, 너희들 괜찮니? 음, 건강한 무지개가 거의 다 됐네. 이제 색깔별로 스파게티를 삶아서 알록달록한 파스타를 만들 거란다. 야채들의 색깔이 배어져서 다양한 색깔의 스파게티 면이 만들어질 거란다. 훌륭해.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보지 마. 어라, 이건 뭐지? 테드 또 게임만 하고 있었지? 요리할 아이디어 있어? 아니요, 아니에요. 생각났어요. 먼저 스키틀즈를 색깔별로 나눠야겠죠. 무지개처럼 예쁠 거예요. 색깔이 다양하니까요. 무지개를 만드는데 제격이죠. 이걸 어떻게 섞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일단 콜라부터 다 마시고 이제 빈 병에 색깔별 사탕을 순서대로 넣어줄게. 먼저 이 병을 비워야겠어. 음, 맛있네. <laughs> 미안해. 이제 여기에 스키틀즈를 색깔별로 부어줄게. 순서대로 잘 부어줘야 돼. 좀 흘렸다고? 뭐 괜찮아. 위에 꿀을 부으면 전부 달라붙을 거야. 이제 꿀을 부어줄게. 잘 붙을 수 있게 구석구석 잘 들어가게 많이 많이 부어줘야겠어. 오, 너무 예쁜데? 그리고 다음 순서는 얼리게 냉각 스프레이를 뿌리면 완성이야. 이렇게 훌륭해, 완성이야.
오, 할머니, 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용서하세요. 오, 춥다. Oh my God, 이게 뭐야? 좋아, 진정하자. 이 감정은 반죽할 때 써먹자고. 좋아, 색깔별로 반죽을 섞어서 컬러 도넛 반죽을 완성시켜. 잘 되고 있군. 색깔이 완벽해. 반죽이 잘 완성됐어. 이걸 후딱 튀겨야 되는데. 이걸 잘 말아서 도넛 모양으로 만들어줘야겠다. 완성이야. 이걸 후딱 튀겨야지. 바삭해졌을 때 반 갈라서 부드러운 생크림도 채워줄 거야. 나의 케이크 완벽해야 될 텐데 말이야. 훌륭해. 절반을 썰어서 크림으로 채워주고 그 위에 당근가루까지 솔솔. 완성이야. 하나, 너를 위해 만든 거야. 먹어봐. 우와, 스키틀즈 무지개? 알록달록 도넛도 있고 화려한 파스타도 있네. 재밌어. 음, 노란색 레몬맛부터 먹어볼까? 특이한데? 으, 이게 뭐야. 너무 셔. 할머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안 먹을래. 근데 가운데 있는 도넛은 진짜 예쁘다. 먹어볼까? 음. 우와, 맛도 완전 좋아. 마음에 들어. 훌륭해. 그리고 마지막은 스키틀즈 무지개. 정말 대단한. 이거 완전 맛있을 거야. 백 퍼센트 우승이야. 테드, 잘했어. Yes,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이번엔 밀크쉐이크가 마시고 싶어요. 오케이, 알겠어. 만들어줄게. 딸기 상태는? 오, 신선하군요. 이걸 깨끗이 씻어서 블렌더에 넣고 우유도 같이 넣자고요. 좋아요, 괜찮은데요? 우유와 딸기의 조합은 최고죠. 속도를 올려주고 갈아줄게요. 그래, 이거죠? 색깔이 너무나 예쁘네요. 컵을 가지고, 컵이 좀 작네요. 이건 어떤가요? 그렇죠. 큰 잔이 완벽하죠. 이 잔에 가득 채워줄게요. 부어줄게요. 오호, 완벽해요. 완성이에요. 뭘 쳐다봐. 집중하라고. 오, 젤리 사탕들. 아, 또 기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사탕을 블렌더에 넣고 콜라를 살짝 부으면 완전 찰떡일걸. 이제 조금 넣고 돌려볼까?
오, 바로 이거지. 오, 이게 무슨 냄새야? 오, 이건 안 되겠어. 버리는 게 낫겠어. 또 뭘 해야 하나? 생각해야 해. 초콜릿이 괜찮을지도 모르겠네. 어디 보자. 오, 왜 매운맛이 나지? 딱 내가 원하던 맛이야. 불에서 초콜릿을 녹이고 거기에 우유를 섞으면 완벽해질 거야. 매콤한 초콜릿 밀크쉐이크가 곧 완성되겠네. 잘 섞어줘야 하지. 완성이야. 이제 컵에 조심히 담아주고 그 위에 솜사탕이랑 구름 장식을 올려줄 거야. 그렇지. 너무나 사랑스럽구나. 완성이다. 모양이 훨씬 더 예뻐졌어. 빨대까지 꽂으면 끝이야. 오, 맛있겠는데? 테드, 나 다 했다. 아, 알겠어요. 초콜릿 세 개 녹이면 맛있겠죠? 어, 이걸 녹여줘야겠어. 열심히 끓여줘야지. 오, 뭐야, 탔잖아. 이것도 버려야 하나? 이젠 어떻게 하지? 아, 맞다. 내 방에 있던 탄산음료들. 환타랑 추파춥스를 섞어서 다양한 맛을 내보자고. 섞어서 그냥 새로운 음료를 만들면 되지 뭘. 훌륭해. 색깔은 예쁘네. 빨대를 꽂고. 셰프, 나도 쉐이크를 완성했어요. 하하, 내가 먼저 끝냈다. 이게 뭐야? 허허, 난 지금 딸기 쉐이크 위에 휘핑크림을 듬뿍 올리는 중이다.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리 하나를 딱 올려주면 짜잔, 하나. 시식 부탁해. 우와, 초콜릿 쉐이크, 거대한 딸기 쉐이크, 그리고 이건 뭐지? 이걸 먼저 마셔볼까? 으, 이 맛은 뭐야? 여러 가지가 섞인 건데 도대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다음은 초콜릿 쉐이크. 구름 장식 너무 귀엽다. 맛도 맛있네. 최고야. 훌륭해. 자, 이제 딸기 쉐이크 차례. 아, 할머니 왜 이렇게 매워요? 오, 한나 너 뭐 하는 거야? 할머니, 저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럴 땐 특대 빨대가 필요하지. 우와, 먹어보고 싶어. 음, 맛있어. 요리사님, 당신이 승자예요. 진짜 맛있었어요. Yes, 내가 이겼다. 난 최고의 셰프지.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실 거죠? 또 만나요. 안녕.